오! 자, 그렇지! 여러분들, 제가 이제 재밌는 게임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어? 뭐지? 왜 안 나와? 나올 때 됐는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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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캣트릭스. 아니, 매트리스 아니라 캣트릭스. 고양릭스. 자, 이 게임으로 말하자면은 구글 스토어의 인기 게임 일 위를 기록한 거지. 그게 바로 캣트릭스. 어떤 게임인지 내가 한번 맛배기만 보여줄게. 이게 뭐식이냐면은 이제 여기 좌우로 막 움직이면서 건을 날려가지고 스킬도 막 쓸 수 있어. 요런 식으로다가. 어 이게 좀, 어 잠깐만. 이게 보면은 벽에다 쏘면 벽에 튕겨나가거든.
お前はもう死ん。
필살기. 뚜시. 어, 뭐야? 안 맞네? 그리고 이 게임이 좀 특이한 게 뭐냐면은 근접 공격을 피하잖아? 요런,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왜 안 되지? 잠깐만 기다려봐. 피하면은 바로 카운터. 공격 피하, 어, 씨. 공, 어, 왜 안 되지? 필살기를 탁 날려주면 미션 클리어. 근데 오늘 제가 할 거는요, 미션을 깨는 걸 떠나서 우리 냥냥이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나 돈이 있네? 자, 첫 번째. 이게 그리고 같은 게 나와야 이득인 거야. 어? 이러면 좀 곤란한데? 잭팟 터지면 몇 배 주냐고요? 하나씩 나오면 두 개씩 준다고 생각을 해. 근데 두 개가 나오면 열 개를 주는 거야. 세 마리가 겹치면 오십 개. 크레딧 같은 경우는 두 개 나오면은 이백이 나오고 세 개가 나오면 천을 준다는 거야.
가차 확률 알기 쉽게 계산해 드리면 돈 두 개 나올 확률은 프로, 세 개 나올 확률은 프로, 같은 고양이 두 개 나올 확률은 프로, 세 개 나올 확률은 프로입니다.
그러면은 현질을 좀 해보자. 가볍게 요거 한번 질러볼게요. 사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십이만 원 가자고요? 잠깐만, 이번에도 오십 퍼센트 보너스네. 어, 문자 왔어. 십이만 원 결제. 에이전트 데이터 슬롯 박스 간다. 오늘 이거 다 뚫는다. 저 아니, 어, 그렇지. 괜찮아, 이제 시작이거든. 요번에 잭팟 터진다. 오! 자, 그렇지! 왔구나. 뭐야, 왜 이렇게 쉽게 나온다고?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리나? 생성. Rank up. 으씨. 어, rank up 또 할 수 있나? 아, 삼십 개를 모아야 되는 거야? 가차 해자라니까 이거. 금방 나온다니까 이렇게. 사장님, 부처님, 시바님, 조사님, 자, 제발 나옵니다. 인디언 기우제. 응? 오, 그래. 그러면 얘를 많이 뽑아야 되거든. 캐릭터, 오, 그렇, 그렇지! 왔구나! 노래 누구야? 이름 뭐니? 자, 일단 생성을 좀 해볼까요? 어, rank up 좀 시켜보고. 오, 춤도 춰. 귀여워 죽겠어. 까비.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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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나오냐? 아. 네. 어허. 아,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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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우. 얘들아, 일단은 의미를 두자. 다 열렸어. 얘네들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을 거야. 어? 뭐야, 자원이 부족하다고? 십이만 원이나 이십사만 원이나 앞자리만 달라지는 거니까 뭐 상관없겠지 뭐. 어차피 한 김에 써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삼천 원을 기부하냐고요? 아니요. 지금 내가 부르비비씨인데 누구 도와주지? 장난하나. 코인을 좀 사주고요. 띠리링. 어. 자, 이 랭크. 자원이 부족하다고? Money money money. 일단 rank up. 와, 얘 진짜 많다 근데. Oh shit, 이 랭크. 어, 뭐야, 두 마리만 더 있으면 또 rank up이 되네. 광고 보고 크레딧 받기, 광고를 보고 보상받기. 삼십 분에 한 번 삼십 크레딧. 어, 한번 받아볼까? 짜! 이십팔 초를 봐야 돼? 그래, 크레딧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
A few moments later.
자, 남은 돈으로 또 마저 좀 질러보겠습니다.
구글 광고 게임.
어허. 자, 검은 고양이, 검은 고양이, 검은 고양이. 어허. 아니, 두 개인가 맞췄어. 나 중학생 때 수학 다 찍어가지고 팔 점 넘게 받은 다음에 수학 선생님한테 끌려가가지고 컨닝했다고 개혼난 적 있어. 나 그런 확률 뚫은 남자야. 이거 하나 못 뚫을 것 같아? 못 뚫을 것 같은데 잠깐만. 너무 따로 논다 얘네. 일단 보-, 받은 다음에 에이전트 강화를 시켜봅시다 여러분들. 십만 원 다시 한번 사주고. Wow, B랭크. 뭐야, 일 장 백이야? 일 대 백 컨텐츠. 오, oh my god. 삼백 초 내에. 홀리 씨. 저, 저, 저 괜찮은 거죠? 괜찮은 건가요? 잠깐만, 지금 렉 걸리는 것 같아. 오, 풀렸어. 가자! 죽여! Shotgun, shotgun. 뭐야, 끝났어? 다 잡은 거야? 얘가 괜히 황금색이 아니네. 아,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